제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우리 지역 예비 후보들을 미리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낙동강 벨트의 끝자락인 사하구 신평, 장림, 다대, 구평, 감천동이 선거권역인 사하구을 선거구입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사하구을 선거구는 보수당 일색이었던 부산의 정치 지형도를 처음으로 바꾸면서 낙동강 벨트라는 신조어를 탄생시킨 곳입니다. 부산에서 비교적 진보적인 성향의 유권자가 많아 치열한 접전을 보여왔지만 사선의 조경태 의원이 당적을 옮기면서도 승리를 이뤄낸 지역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경선 끝에 사하을 지역위원장을 맡았던 이상호 예비후보를 공천하고 고지 재탈환에 나섰습니다. 이상호 예비후보는 선수교체와 새로운 도약이란 슬로건으로 총선에 올인하며 정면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사하구을 선거에서만 내리 사선을 한 조경태 의원이 단수공천으로 사실상 공천을 확정지었습니다. 조경태 의원은 좌우를 넘나들며 폭넓은 지지층을 확보하고 트램이란 대표 공약으로 오선 도전에 나섰습니다. 초등학교 조리원으로 민중당 부산시당 학교 비정규직 현장위원회를 맡고 있는 김진주 예비후보는 진보 가치를 내세우며 표밭을 다지고 있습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에서는 천서운 예비후보가, 자유통일당에서는 하봉규 예비후보가 예비후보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의 낙동강 벨트권의 표심이 어디로 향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사하구을 선거구는 중진 현역 의원에 맞서 도전장을 던진 정치 신인들의 도전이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윤정입니다.